제가 밥벌이조차 할 수 없게 된 검찰 비리 피해자로 전락한 게 네, 1991년 네, 10월 달이었어요. 네. 아무튼지 간에 터무니없는 무혐의처분이 떨어졌던 네, 그 순간부터 네, 저는 정확하게 지피지기 백전백승, 그리고 네, 정말 지성이면 감천, 제일 먼저 생각한 건 그거예요. 네. 억울하다고 원망하고 분해하고 네, 미워하고, 그리고 네, 그렇게 하면은 네, 제가 저를 갉아먹는 꼴이 되죠. 네, 나는 황량해지고 황폐해진다. 그러니까요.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네, 그렇게 네, 소심한 그런 법적 대응, 네, 그런 길을 선택하면 안 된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진취적이고 네, 긍정적이고요. 네, 부정적인 네, 그 대응은 네, 저기예요. 네. 아무튼 이제 부정적인 요소는 네, 전 마음에 담지 말자. 미움 대신 네, 사랑해야죠. 원망 대신 네, 아주 감사해야죠. 거꾸로 하겠다고 네, 작정했어요. 그러니까요. 일단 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니까요. 적에 대해서 정확하고 명확하게 파악해야죠. 그런데 네, 검찰에 관한 네, 그 정보를 찾아다녔는데요. 없었어요. 도대체 보도된 게 없었어요. 네. 그래서 알았어요. 네. 그렇게 부정부패가 올바른 보도, 그리고 네, 공정한 네, 수사가 뒤따르면 부정부패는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고 네, 그 불법적인 네, 저기 네, 법칙과 통치가 네, 자리 잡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전부 네, 그냥 네, 은폐하고 외면하고 침묵하고 네, 특히나 네, 언론의 침묵은 네, 그야말로 치명적인 역할을 하는 거구나. 네, 그렇게 네, 저기예요. 네.
제가 네, 대한민국 현실을 네, 그런 식으로 직접적인 네, 그 체험을 통해서 그리고 네, 활동을 통해서 연구와 탐구를 통해서 하나하나 네, 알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네, 불법적인 네, 그 네, 저기잖아요. 네, 위세 예, 권세, 그 다음에 네, 관행, 수법 이런 거는 네, 제가 직접 체험할 수 있잖아요. 야, 이 자리가 그냥 네, 거꾸로 뒤집어서 고맙게 받아앉자고 했는데요. 네, 이 자리가 그렇게 시시한 자리가 아니구나예요. 네. 제가 처음에 느낀 거는요. 네, 그냥 네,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한 것 같은 네, 그런 기적이 일어난 거다. 네, 검찰 비리 피해자라는 네, 그 위치가 그냥 네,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laughs> 자리 아니잖아요. 검찰에서 저를 예, 딱 끌어다가 네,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한 것 같은 네, 그런 기적을 만들어내 주신 거다. 그러니까 네, 고맙게 얼마든지 고맙게 받아놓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네, 판단했어요. 그러니까요. 뭐 이게 지금 네, 동아일보가 1992년도에 네, 이거는 60회에 걸쳐서 네, 시작합니다 알리는 거 있고요. 또 네, 끝났습니다. 그 마감하는 거 있고요. 그리고 전부 다 60회에 걸쳐서 네, 법조계 예, 실상 및 과제죠. 네, 실상 및 과제예요. 그런데 네, 60회인데 지금 다 훔쳐가고 네, 14개가 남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 챕터를 네, 이렇게 네, 딱 요것만 네, 묶은 거예요. 동아일보에 한정해서 60회인데 예, 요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런 뜻이죠. 네. 아무튼 지간에 네, 60회인데요. 네. 일선검사 네, 소신 지키기 어렵다. 네, 검찰 인사 능력보다 끈중시. 네, 상명하복. 네, 검사 소신 네, 못 편다죠. 네, 소신 지키기 예, 어렵다. 네. 또 네, 소신을 펼 수가 없다. 네, 소신, 검사 빼기 소신이 뭐죠? 검사 빼기 양심, 검사 빼기 네, 소신. 네, 그게 대한민국 법조 현실이랬잖아요. 소신은 지키지 뭐, 네, 지킬 수 없어도, 네, 양심도 지킬 수 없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유능하고, 네, 그리고 네, 부정부패 탐하지 않는 네, 대다수의 검사님들은 네, 맡은 바 임무를 네, 묵묵히 네, 수행하는 중일까요? 네. 그게 불가능하던가를 하다를 네, 인정하지 않는다면 네, 이 대한민국의 이 검찰은 똑바로 네, 설 수가 없어요. 상명하복, 네, 상명하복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 부당하기 짝이 없는 명령이라도 네, 무조건 네, 복종하라는 거예요. 네, 비비지 않으면, 알아서 기지 않으면 네, 절대로 네, 네, 능력보다 네, 끈이잖아요. 네. 특정 지역 출신, 네, 요직, 예, 독차지. 네. 특정 출신, 네, 특정 지역 출신이 네, 요직을 예, 독차지. 이명박 정부 때는 네, 고려대학적이죠. 네, 아무튼지 간에요. 네. 철저한 네, 예, 상명하복 구조. 네, 지금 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굉장히 네, 저기잖아요. 네. 철저한 상명하복 구조. 네, 신념을 펼 수가 없죠. 자기 의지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전부 그냥 네, 따라가야 되는데, 네, 검찰이 네, 절대로 네, 검찰 무결점주의가 끝내 과거 반성 없는 네, 검찰 60년. 네, 조작, 고문 조작 얼룩진 과거사. 검찰은 네, 거기에 대해서 단 한 건도 네, 반성하고 인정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검찰 무결점주의, 그게 무너지면 네, 검찰 왕국, 검찰 조직이 네, 이렇게 터무니없는 이 네, 구조, 검찰 구조가, 법치 구조가 유지될 수 없죠. 그러니까 네, 밀어붙이는 거죠. 네. 엉성한 네, 엉성한 네, 과거사 규명. 네. 엉성한 과거사 규명으론 네, 미래 없죠. 네. 철저한 네, 진단, 점검. 그리고 네, 정말 네, 철두철미한 네, 저기예요. 네, 새 집을 지으려면 이 터무니없는 문화를 버리고 정말 네, 반짝반짝 빛나는 네, 찬란한 문화로 네, 옮겨 타려면 뭐야, 문화 풍토로.
네. 헌집을 다 깨끗하게 네, 허물어 버려야죠. 재건축이에요. <laughs> 리모델링은 네. 이제는 네, 발음이 꼬여서 네. 여기서도 또 네, 제 나이가 네, 나오네요. 네. 철저한 재건축이에요. 네, 철저히 다 허물어야죠. 네, 일부는 남겨놓고 거기에 네, 재건축이 됩니까? 완전 무결한 네, 박살. 네, 그 다음에 네, 정말 가장 바람직한 네, 법치 구조를 만들어내야만 되는 거예요. 네. 검찰이 네, 절대로 자기네들 이제 죄는 네, 절대로 저기 네, 인정하지 않으면서 네, 또 대통령, 예, 또 구속된 대통령. 네. 예, 이게 도대체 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네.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네. 상명하복, 네, 이게 검사가 정말 네, 검사원 자기가 내 저게 네, 각자 도생으로 검사다운 검사로 똑바로 설 수 있느냐. 검사가 내 검사답지 않은데 소신도 지킬 수 없고 신념도 지킬 수 없고 네. 아바처만 하면 네, 승진도 할 수 없고 네. 거기다 네, 인맥이 중요하고 학맥이 중요하고 네, 지역 네, 학연 네, 지연 학연 네, 또 뭐죠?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네, 검찰 수사 네, 로비에 약하다. 네. 검찰 수사 네, 로비에 약하다. 네. 권력 측의 네, 눈치 수사. 네. 유력 인사 봐주기 수사. 네. 너무 많다는 거죠. 뭐 틀림없이 네. 유전무죄 네, 틀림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네, 감옥에 가니까요. 네. 유전무죄가 뭔지 네, 제대로 네, 실감하게 되더라고요. 네. 편파수사, 네. 가혹수사, 네. 억울한 피해자 많다는 거죠. 네, 편파, 일부러 네, 고의적으로 얼마나 편파적인 수사를 하는지를 네. 작품이 저자의 동의 없이 네, 전매될 수 있다고 우겨대면서 한국 역사만화 전집 14권을 네. 근데 저자의 동의 없이 네, 팔아치웠잖아요. 네, 그걸 네, 무혐의 처분해요. 네. 그 다음에 네, 서대훈이 받은 네, 100만 곤당료 85만 원, 네, 총 1370만 원의 화료는 네, 정가 15만 원짜리 전지물에 모든 권리를 사버리기 위해서 지불했던 네, 거금이라고 우겨대고요. 네, 이거는 네, 정말 네, 이게 네 편파 수사예요. 완전히 불법적인 네, 수사죠. 조작 수사잖아요. 네. 거기다가 검사가 내 저기를 하면은요. 일단 네, 비리 판검사 네, 처벌 끼고 돈다. 절대로 처벌 안 하잖아요. 네. 편파검사 네, 가혹수사 네, 그전에는 네, 지금은 네, 고문을 이제 육신적 이제 육체적인 네, 고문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정신적인 고문. 네. 왕따 시키기, 네, 아주 네, 생매장하기. 네. 주변 사람들을 네, 다 그, 네, 인연의 끈을 다 끊어버려서 전부 검찰적이에요. 네, 하수인, 네, 부역자로 네, 끌어들이는 거예요. 끌어들이면은 네, 대학 교수고 변호사고 의사고 네, 할 것 없이 전부 네, 명령대로 네, 그냥 네, 복종하는 그 꼬락서니를 32년을 직접 체험하고 있어요. 가족들조차도 네, 가족, 친구, 네, 제 주변 사람들, 네, 구멍가게 주인, 네, 약방 주인, <laughs> 의사, 네, 주치의, <laughs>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전부 내 부역자로 끌어들여서 네, 철저히 내 왕따시키고, 아이고, 네, 정말 정말로 네, 그런 거 네, 당하면서 네, 그런데 이 비리 그, 예, 판검사는 네, 판검사 아니에요. 검판사예요. 네. 검판사예요. 네, 판검사 아니에요. 네. 비리를 절대로 처벌 안 하잖아요. 네. 밉보이면은 네, 저기죠. 네, 수사 대상이 되고 네, 감찰 대상이 되죠. 네. 부당하기 짝이 없는 명령에 네, 무조건 네, 복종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는 놈들이 네, 안 하면은 네, 수사 대상이 되고 네, 공소권 남용, 네, 수사권은 네, 아, 철저히 악용 안 하나요? 네.
네. 인권 침해 네, 많다. 인권 침해만 많은가요? 네. 저기에요. 네. 그 재산권 네, 예, 강탈도 네, 무지무지 많아요. 네. 그다음에 네, 구속 예, 적부심 네. 잣대가 없다. 네. 도대체 네, 구속과 네, 불구속의 그 네, 저기가 어떨 때 네, 저긴지 네, 그냥 네, 잣대가 없다는 건 뭐예요? 네. 부당하기 짝이 없는 예, 명령 예, 청탁 다 들어줘야죠. 또 뇌물도 네, 받아 챙겨야죠. 네, 그런 게 잣대죠. 네. 검찰 왕국에서 네, 판사님들이 검사가 네, 구속하라는데 그거 네, 예, 구속 적부심으로 풀어줄 수 있을까요? 검사가 콕 찍어 놓은 사람. 네. 이재명 네, 대표 네, 조국 네. 네, 법무장관 네, 조국 교수 법무장관이죠, 아무튼지. 네. 법무장관 안 했으면 네, 조국 교수로 그냥 네, 남아 있었다면 네, 조국 사태에서는 네, 조국 교수가 아니네요. <laughs> 네, 조국 네, 법무장관이죠. 네. 구속 예, 잣대가 없죠. 저 구속 적부심만 네, 잣대가 없는 게 아니에요. 네. 보석 청구도 네, 잣대가 없어요. 돈이 좌지우지하고 네, 인맥과 돈 인맥 네, 크게 네, 좌지우지. 네. 네. 판사가 네, 불법 수사 관행을 네, 고발했다는 거죠. 네, 고발한 네, 저기 네, 불법 네, 수사 관행. 네, 전부 다 네, 불법 수사가예요. 합법적인 수사는 네, 글쎄요, 몇 퍼센트나 될까요? 네, 그 다음에 네, 전부 부실하게 짜겼거나 아니면은 네, 지나쳐도 너무 지나친 네, 뭐, 네, 언론에 보도된 네, 그, 네, 저기, 네, 수색영장만 네, 390 몇 건이라고 그래요. 네, 그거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외울 수가 없어요. 네, 어제, 네, 외신 기자, 네, 그, 네, 저기에서, 네, 외신 기자하고 네, 그 저기에서 네, 이재명 네, 대표가 밝힌 네, 구속 예. 언론에 보도된 것만 네, 390 몇 건이라고. 네. 아무튼 지간에 이제 네, 400건 네, 넘어서잖아요. 그렇게 아주 그냥 탈탈 기우제식 네, 비가 올 때까지 네, 먼지가 나올 때까지죠. 죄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꼬투리가 네, 잡힐 때까지예요. 꼬투리가 없어서 지금 네, 걸지 못하는 거죠. 꼬투리만 생기면 네, 거기에다가 네, 뭐 말도 못하는 네, 조작 왜곡 네, 더덕더덕 네, 갖다가 붙이는 거죠. 지금 꼬투리를 발견하지 못해서 네, 지금 꼬투리 찾고 있는 거죠. 네. 지금 네. 네. 특수부 수사 네. 특수부 검사 수사비 제살깎기. 네. 검판사 네, 물주 네, 자원 네. 스폰서 네, 이거 네, 스폰서적이죠. 네. 네. 판검사 네, 물주 자원 네, 향응 제공 향응 공세 네. 내사단계 활동비는 네, 모두 네, 자비 부담이래요. 네. 이게 말이 되나요? 네. 처음엔 네, 자비 부담이었어요. 지금은요. 네, 특수활동비가 있긴 있죠. 그런데 네, 갖다 쓰면은 네, 실적을 만들어야 된대요. 실적 없으면 네, 다 네, 저기예요. 또 네, 전부 네, 그 반환해야 된대요. 그 특수활동비면 네, 받은 거. 네, 뭐, 네, 수사 뭐 무슨 무슨 저긴가요? 네, 아무튼지간에 네, 수사비 받은 거 네, 반납해야 된대요. 그러니까요. 네, 수사를 하라는 겁니까? 아니면 하지 말라는 겁니까? 네, 일단 시작하면 네, 똘똘똘똘 말아서 네, 엮어야 되는 거가. 네, 똘똘똘 말아서 이제 진실을 찾아가기 위한 네, 수사가 아니고 네, 재판도 아니고 그냥 똘똘똘똘 말아서 네, 저기에요. 네, 유죄 만들고 네, 철저히 다 네, 저기에요. 네, 무시하고 묵살하면서 네, 유죄 만들고 똘똘 말아서 <laughs> 네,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똘똘똘똘 말아서 네, 유죄 만들고 아니면 네, 전부 네, 증거 네, 증인 다 네, 무시하고 법까지 무시하면서 네, 무죄 만들고 네, 그게 네, 지금 대한민국의 네, 검찰과 예, 사법부의 예, 임무고 예, 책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네. 이렇게 네, 비정상적인 부정부패 탐입하고 네, 불법적인 권세 위세 네, 과시하고 진영 논리에 네, 네, 몰입하고 네, 그런 네, 풍토가 만드는 거는 네, 이게 네, 참 얼마나 웃겨요. 예, 유능 변호사 만드는 네, 전관예우. 네. 지금 네, 이 동아일보가 지적한 네, 유능 변호사는요. 네. 부패 변호사잖아요. 네, 법조 브로커에 불과한 거예요. 네. 그냥 네, 뇌물을 변호사를 매개로 해서 네, 저기죠. 네. 범인이 네, 검판사에게 뇌물 바치는 거죠. 그게 네, 저기죠. 네. 전관예우죠. 네. 사건 해결, 네, 지연 학연, 네, 판친다. 네. 변호사 판검사 끈대기 경쟁. 네. 변호사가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전부 내 인맥이 통하고 네, 지연 학연 네. 네. 크게 네, 판을 치니까요. 네. 지금 네. 아마 네, 사법부에 관한 게 네, 여기는 지금 검찰이니까요. 네. 근데 중요한 것들이 네, 전부 네, 훔쳐갔어요. 네. 더더욱 네, 핵심적인 게 네, 또 있었을 거예요. 네. 네. 아무튼 간에 네, 이렇게 이런 수사만 하면서 네, 절대로 네, 검찰 무결점제를 네, 만들어내잖아요. 네.